안녕하세요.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자, 앞에 보이는 오 시리즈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자, 일반 오 시리즈가 아니에요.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차량을 이쁘게 탑승하시고 싶으셔서 M 디자인으로 튜닝한 차량입니다. 세미 튜닝이 들어간 차량이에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어, 일반적인 이제 오 시리즈는 어, 이제 M보다는 조금 밋밋한 감이 있어요. 하지만 이 차량은 지금 M body kit을 장착을 해서 상당히 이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차주분께서 차량에 투자하셨던 만큼 차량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어, 차량의 간단한 이력, 어, 이쪽에 한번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화면에 보시면은 이력이 상당히 많죠. 자, 이렇게 차량을 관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그리고 이따가 실내도 보여드릴 건데, 실내에 보시면은 음, 안드로이드 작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 최신 차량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이 디스플레이 안에서 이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이 차량에서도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어, 차주분께서 또 배기, 어, 이 차량이 또 지금은 순정 배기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소리가 안 나지만 어, 배기를 통째로 또 갖고 있습니다. 어, 어떤 거냐면요, 제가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통 요거는 따로 판매를 하시는데 판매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따로 또 보관을 해 두셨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배기 소리를 좀 내면서 주행하고 싶으시면 요걸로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간단한 스펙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차량 BMW 오 시리즈 육 세대 오이팔 아이 휘발유 엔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그 BMW 중에서도 어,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실키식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 년 십일월 삼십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습니다. 차량의 연형은 이천십일 년형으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연식이랑 키로수가 상당히 무색할 만큼 컨디션이 엄청 좋아요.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차량의 성능상 사고 유무는 교환 부위는 단 한 군데도 없는데요. 이쪽 조수석 뒤쪽 도어 이쪽에 판금만 들어갔습니다. 판금 들어가 있고요. 그 외쪽으로는 교환된 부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미세누유라든지 어, 불량 있는 부분들 일체 없습니다. 상당히 깔끔한 내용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자, 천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디자인 너무 이쁘죠? 상당히 웅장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M 디자인으로 교체를 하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퍼포먼스 있는 전면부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그릴 부분이 원래는 크롬인데 지금 크롬을 죽여놨죠? 자, 블랙 디자인으로 크롬 죽이기 작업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드릴 건데요. 앞 타이어 잔여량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 휠도 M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휠도 상당히 비싸고요. 자, 그리고 뒷타이어. 뒤, 뒷타이어는 지금 교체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신품 타이어 때 요 주황색 잉크가 아직 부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구십 퍼센트 이상의 tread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도 동일하게 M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측면부 컨디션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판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관리를 주기적으로 너무 잘한 티가 팍팍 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도 카본 디자인의 사이드미러로 교체를 하셨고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썬루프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뒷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뒤에도 이렇게 스포일러를 부착을 하셨는데 스포일러도 카본 디자인의 스포일러고요. 만약에 이 스포일러가 싫으시다 하시면은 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 스포일러 부착이 되어 있는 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뒷 라인에 이 스포일러 하나만 들어가는데 상당히 퍼포먼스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 아, 그리고 이 하단부에도 카본 디자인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후방 카메라 있고요. 자, 어유, 배기 보여드리면 트렁크 보여드리긴 했지만, 자, 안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깊게 뻗어 있는 자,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자, 안에 내장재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운전 측면 라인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야, 이쪽도 외관 컨디션 너무 좋죠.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문콕도 없고요. 그 외판 부분에 뭐 광이 좀 죽었거나 그런 부분들도 없습니다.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시트 그리고 조수석 시트 영상을 쭉 비춰드릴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지고 있어요. 하지만 틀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전혀 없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 볼 건데요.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해 총 두 개가 있고요. 자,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나는 뭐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다 보니 시동도 엄청 부드러워요. 엔진 소리가 거의 느껴지지 않을 만큼의 시동 간의 이 시동 자체가 몸으로 느껴져요. 상당히 부드럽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와, 지금 엔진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에 나와 있, 이쪽에 나와 있는데요. 하단부에 보시면은 네, 지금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육천오백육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간단한 핸들 리모컨이랑 크루즈 컨트롤, 앞쪽에는 paddle shift까지, 그리고 핸들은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위에 상단부로 보시면 에이치유디 head-up display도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요 모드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카플레이랑 뭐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기능들까지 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에 각종 기능들을 이용하시면서 자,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기존의 디스플레이보다 더 좋은 걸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자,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도 따라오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전방 후방 감지 센서 표시등도 있고요. 그 아래쪽은 송풍구 두 개랑, 자, 그리고 씨디 플레이어, 즐겨찾기 버튼들, 그리고 차량의 공조기 기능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음, 연식과 키로수는 좀 있지만 버튼까지는 전혀 없습니다. 저, 차주분께서 진짜 어, 차량 신경 쓰시면서 타셨던 흔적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컵홀더 두 개, 그리고 시가잭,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기아봉 있는데 기아봉은 전자식 기아봉이고요. 아, 요것도 이제 카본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전체적인 이제 우드 라인들이 있는데 우드 좀 올드해 보일 수 있는 이 우드 라인들을 카본을 씌워서 이렇게, 자, 카본 wrapping지를 씌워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 처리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기아봉 뒤쪽으로 보시면은 전자 parking auto hold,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내리막길 저속 주행 장치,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 같은 이용하는 디아이에스 컨트롤과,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양문형 armrest도 탑재가 되어 있어요. 안쪽에는 유에스비 잭, aux 잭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위에 상단부로 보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위쪽으로는 썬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어, 실내등 같은 경우에도 원래 노란색이 순정이에요. 근데 차주분께서 또 이렇게 흰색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실내가 좀 더 밝고 세련된 느낌이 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도어 쪽으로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도어 쪽에 양쪽으로, 그리고 후석에도 ambient light가 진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순정 차량들은 상당히 연해요. 그래서 잘 보이지가 않는데 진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아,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 차량 뒷좌석 넘어오는 길에 저도 못 봤던 부분이 있는데 이 도어 하단부에 보시면은 보여드릴게요.
문을 열었을 때 이제 도어 라이트가 있어요. 앞쪽에 운전석이랑 조수석에 양쪽으로 이제 도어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와, 디자인 너무 이쁘죠? 이렇게 M 디자인의 도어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이렇게 선명하게 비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뒤에 영상으로 일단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 뒤에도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지고 있지만 어, 연식과 키로수 대비 상당히 깔끔합니다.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트는 호일 매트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상당히 푹신푹신하고요. 자, 그리고 이쪽 가운데 보시면은 이렇게 송풍구 두 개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일 단, 이 단 방식의 수납 공간과 시가잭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은 옆에 walk-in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석에서도 요 조수석 시트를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상당히 좋죠. 자, 그리고 가운데에는 armrest 겸, 자, 간단한 수납 공간이랑 앞에는 컵홀더 두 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 실내등도 이렇게 자, 흰색으로 작업이 되어 있고요. 자, 뒤에 이제 우드 라인들도 동일하게 자, 카본 wrapping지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 내장재 영상으로 쭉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어, 앞좌석도 마찬가지였지만 뒷좌석도 오염되어 있는 부분들 전혀 없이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실내 냄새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어, 흡연을 실내 요 차량 안에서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쾌적한 냄새, 그러니까 되게 깔끔한 냄새가 나고 있어요. 어, 외관이랑 실내 관리 잘하신 만큼 안에서도 이게 흡연도 안 하시고 상당히 깔끔하게 쾌적하게 관리를 잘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의 실내 컨디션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일반 이제 오이팔 아이랑은 좀 차별화된 디자인을 갖고 있죠. 이 차량 외관에 지금 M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실내까지도 이렇게 좀 올드해 보일 수 있는 우드 라인들을 카본 디자인으로 이렇게 다 교체를 해놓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차량 정비가 상당히 잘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금액 다시 한번 더 얘기해 드리지만 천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